여러분 안녕하세요. 쉽고 빠르게 전하는 전립선 방광 살리는 TV 일중한의원 손기정 원장입니다. 원장님, 저 결혼하면 아이를 낳을 수 있을까요? 아이를 갖고 싶은데 아내 앞에서 자신도 없고 망설여집니다. 전립선염을 오래 앓았거나 지금도 고통을 받고 있는 이십, 삼십 대 남성분들입니다. 그분들이 주로 호소하는 고민 중 하나가 혹시 전립선염 때문에 불임이 되는 것은 아닌가 하는 걱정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만성 전립선염이 임신에 영향을 미치는지 불임을 유발하지는 않는지 그 궁금증을 풀어드리고자 합니다. 저희 한의원을 찾은 전립선염 환자 중에서 이십 세부터 사십 세 미만의 젊은 환자 비율을 조사했더니 절반이 넘는 오십오 퍼센트나 차지했습니다. 전립선염 환자 두 명 중 한 명은 아직 결혼 전이거나 신혼기를 보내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젊을 시기에 전립선염에 시달리다 보니 그 고충도 많은데요. 첫째, 아주 심한 스트레스에 노출되어 있고, 둘째, 삶의 의욕을 잃을 정도로 우울감이 있거나 자살 충동을 느끼는 경우도 있습니다. 셋째, 직업상 술과 과로에 지쳐서 건강을 제대로 돌보지 못하는 실정입니다. 이런 분들이 결혼에 골인을 해도 현실이 이렇다 보니 성생활의 고민과 막상 이세를 가지려고 계획해도 두려움과 불안한 마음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만성 전립선염이 있다고 해서 직접적으로 불임의 원인이 되지는 않습니다. 명확하지도 않고요. 다만 다른 관점에서 두 가지 정도 주목할 점은 있습니다. 첫째는 정자의 건강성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전립선액은 정액의 삼십 퍼센트 정도를 만들고 고환에서 만들어진 정자가 전립선에서 성숙되고 전립선 정중앙으로 요도 사정관이 지나기 때문에 전립선에 염증이 있으면 정자의 건강 상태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칠 가능성은 있습니다. 정액의 양이 줄거나 정자의 질이 떨어지고 정자가 나가는 통로가 막히면 배출이 원활하지 않을 수도 있고요. 염증으로 인해서 정자의 전반적인 활동성과 생존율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전립선염 환자들이 겪는 발기부전, 조루, 사정통 등 성기능 문제가 단초가 돼서 간접적으로 임신에 영향을 줄 수는 있습니다. 성생활 자체가 위축되면 아무래도 배우자와 함께 아이를 갖고 싶어도 뜻대로 되지 않을 수도 있겠죠. 여러 가지 상황을 종합해보면 전립선염이 직접 불임을 유발한다고 단언할 수는 없습니다.
환자분들의 심리적인 위축까지 고려하면 전립선염이 오랜 기간 지속될수록 임신에 장애가 되고 애로를 겪을 가능성은 다분하다고 생각됩니다. 중요한 점은 결혼을 앞두고 있거나 자녀 계획이 있는 젊은 전립선염 환자분들은 시간을 지체하지 말고 전립선염 치료에 나서서 성기능이 왕성해지도록 회복해야 합니다. 아빠, 엄마의 건강이 태아 건강에 직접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소중한 이세의 건강을 생각해서 전립선염을 깨끗하게 치료한 후 아이를 가지시길 권고드립니다. 감사합니다.